아, 진짜 나 죽는 거 아닌가? 가지마. 가면 죽어. 아, 저거면 죽는 거 아닌가? 왔는가? Entity. 그 entity가 뭔지 궁금했어. Entity는 강력하고 사악한 존재입니다. Entity는 살인마들과 생존자들이 갇힌 희생제가 펼쳐진 악몽 같은 영역을
지금 한 놈 더 올라갑니다. 한 놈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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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신 곁으로 생존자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왔습니다.
아래에서 밀어주고 받쳐주고 뭐 어디서 올려주는, 아래에서 맞아 위에서 당겨주는 이구나. <laughs> 홀리 쉣! 치료하는 애가 좋다고요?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요. M1이 뭐야? 시프트가 뛰는 거네. 문 열어주세요! 스킬 체크. 특정한 행동들은 때때로 생존자들이 스킬 체크를 수행하게 한대. 희생자를 탈출하는 것은 팀워크와 숙련도를 모두 요구합니다. 스킬 체크를 실패하면 희생자를 살아남는 게 더욱 힘들어집니다. 그렇군요. 우와!
알았어. entity는 내가 정신을 바짝 차리게 했어. 적어도 주의를 딴 데 돌리려고 했지. 어느 쪽이든 나는 재앙을 피할 기회를 얻었어. 내가 정확한 타이밍에 행동한다면 그 행동들이 더 효과적이 됐다는 뭔데? 글씨 읽을 때는 나오면 안 되지. 최대한 많은 생존자를 죽이려는 잔혹한 살인마들에 의해 당신은 희생지에서 살아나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살인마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서 사용 가능한 모든 자원들을 사용하십시오. 공포 범위에 있을 때는 나는 심장 소리를 주의하세요. 살인마가 가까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으아! 뭐야? 어떻게 때리지? 주먹질 못하나? 퇴보해! 아, 저 소리 너무 무섭잖아. 1, 2 눌러보라고? 퇴보해! 이 새끼! 나쁜 놈! 너! 잡고 싶지? <laughs> 대박에 다 배웠대. 은신은 살인마에게 당신의 위치를 알리는 것을 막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살인마로부터 발각되지 않기 위해서 앉아서 이동하고 숨으세요. 살인마의 판잣집에 들어가라고? 죽으러 가란 소린가? 붉은 긁힌 자국들 까마귀들. 맵을 따라 달리는 것은 붉은 긁힌 자국들을 남기고 까마귀들을 날아가게 해서 살인마에게 생존자의 위치를 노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들어왔어! 그래서 어떡해? 꺼져! 이 새끼야!
놔라! 아! 저항! 그래서 어떡해? 부상당한 건강 상태. 부상당한 상태일 때 생존자 더 큰 소리를 내고 바닥에 피자국을 남겨서 살인마들 그들의 위치를 더 잘 파악할 수 있게 해준대. 부상당했다가 살인마의 공격에 더욱 취약하게 되기도 합니다. 한 번 더 타격당하면 빈산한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아파, 이따이. 어떻게 회복해? 됐어. 치료! 간지러워서 긁고 있는 것 같아. 극적극적. 뭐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제? 어디 어디? 안 걸렸는데? 달려 달려. 내가 소리 다 내면서 왔어. 잘했지? 다른 생존자들 치료하기. 생존자 더 이상 살인에 쫓기지 않더라도 그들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케이. 치료! 치료해줬어. 생존자로서 희생제 성공과 탈출한 팀원과의 협력이 매우 중요하대. 발전기를 같이 하면은 좋대. 알았어. 마지막 발전기 수리! 뒤에서 오는 거 아니야? 튀어! 희생제 탈출하기. 어? 비상탈출 나타나게 하려면, 아, 문 열어줘!
야, 난 탈출했다고. 나오시라고요! Entity의 명령. 데바데는 4명의 생존자들과 1명의 무서운 살인마 희생자를 진행하는 비대칭적인 게임이래. 최대한 많은 생존자들을 공격하고 빈산한테 갈고리에 거는 거래. 생존, 두 번 때려서 버튼, 봤어. 이거는 봤어. 두 번째 맞았을 때 들쳐업고. 에이! 싱싱한 놈을 잡아갔어. Entity시여. 신선한 놈을 잡았습니다. Entity가 갈고리에 소환되어 그들을 살기 위해 저항하도록 만듭니다. 생존자의 갈고리 두 번 걸리면 생존 즉시 저항 단계가 돼요? 저항 단계가 된다고? 이미 저항 단계였다면 갈고리 두 번째 걸렸을 때 희생됩니다. 생존자를 잘 갈고리에 거세요. 하하하하. 저기 있다. 일로 오시기. 아니! 아, 얘는 근접이네. 에이? 아, 도망가. 가라! 도망 안 가는데? 꿀밤! 가지마. 하하, 가자. 시끄러! 발전기 고장내기. <laughs> 일성. 시끄러! 어, 뭐야. 결계다. 칫! 손상! 딩딩딩 디딘 디딘. 싱싱한 놈 한 마리 올려보냅니다.
걸어! 시끄러! 너 어딨지? 어디 갔지? 어디 있을까? <laughs> 어디다 걸지?
레마.
한 놈은 어디 있나? 감히! 어렵다. 어려운데? 그럼 빨리 가야 되는데 길을 모르면은 놓치잖아. 와, 모든 살인마를 다 체험해보래. 재밌겠다. 살인마 재밌겠다. 살인마 하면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생존자가 너무 무서울 것 같아.